아, 아, 높게 치지 말라고.
네가 서브를 그렇게 주니까 그렇지. 다시 쳐봐.
아니. 아, 아, 진짜 장난하냐고.
야, 좀만 쉬었다 하자.
아, 미안. 아.
야, 폰 그만 보고 쟤 좀 도와줘.
뭐가 안 돼?
넌 일단 채 잡는 법부터 틀렸어.
이렇게 잡는 거 아니야?
아니라니까?
그럼 어떻게 잡아?
아니, 잡아봐. 검지를 올리고 나머지 손가락으로 감싼다는 느낌. 알았지? 다시 잡아봐.
어. 어? 아. 이렇게?
아니, 이렇게.
이렇게 잡고 치면 되나?
너 진심이야?
야, 이현진, 너 뭐 먹을 거냐고 물어보는데?
어? 누군데?
수연이 언니.
여보세요? 연습은 계속하고 있죠. 여기로 바로 오는 거예요? 뭐 얼마까지 사줄 수 있는데? 아니, 아니 장난이에요. 내가 좋아하는 거 알죠? 믿을게요.
음료수 왔다.
열심히 하고 있었어?
어, 얼른 와.
이거 자기 거랑 세계 거.
Thank you.
누나, 내가 좋아하는 걸로 사왔어요?
어? 이거 맞나? 맞을걸? 내가 알기로는.
이거 맞아요.
세계야, 현진이한테 배운 거 맞지?
아, 이렇게 하라고 했는데.
<laughs> 야, 김희진 진짜 못하네. 다시, 다시, 다시.
못하죠?
뭐해? 다시 서브 해야지.
아, 뭐야?
받았어?
무슨 콕이 여기까지 오냐? 어지간히 못하나 보다 너도.
그게 다야?
뭐가?
콕 필요 없어?
이거? 내가 왜?
어? 현진아, 그 콕 좀 주라.
무슨 홈런이라도 쳤어요?
아니거든. 빨리 여기 서봐. 오.
에이.
아, 실수, 실수, 실수. 다시, 다시. 갈게. 어.
에이.
아, 너무 높아. 살살 좀 해봐. 다시. 자. 아, 너무 높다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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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